차량은 손님 아까 빨끈했네 아주. 차를 수리해가 팔면 <laughs> 2천만 원 받을 수 있다.
에이, 좀만 좀 투자해가지고 2천 받아도 된다니까. 아, 좀만
어떻게 2천을 받아 이거를. 아유.
2천 불러가지고 한 100, 110 정도 주지.
오늘 어디 가세요?
자, 여러분, 오늘 어디 가냐? 오늘은 여기 옆에 군포로 갑니다. 군포. 군포 왜 가냐? 3.5톤 2007년식 윙바디야.
네.
차가 쿨럭 썩었어. 뭐 썩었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암튼 사진을 받아봐도 쿨럭 썩었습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잘 모르던 거, 2007년식이면 E마이티거든.
예.
CRDI 엔진이야. 근데 그 차량은 원래 수출이 안 나갔어. 그 전에 브란자 타입만 나갔는데 요즘에 희소식입니다, 여러분. E마이티도 수출이 나갑니다. 금액이 그렇게 높진 않아.
어.
경기 안 좋으니까. 그래도 나간다는 자체가 어디야. 아니면 매입이 안 되는데. 근데 왜 가냐? 노란 넘버가 달려있어 갑니다.
네.
2007년식이면 연식이 낮아서 그래도 여러모로 값어치가 좀 있죠. 연식 좋은 차에 달려있는 영업용 번호판보다는. 이 번호판이 또 사연이 내가 달아줬어, 이분한테.
음.
근데 이제 운송업 하다가 접으신다고. 그때는 넘버 금액이 꽤 높았었지. 이제 정리한다고 몇 군데 이제 금액도 비교해보고 비슷비슷하면 거래 안전하게 했던 그런 기억이 있으셔서 군포로 가는 중입니다. 또 사연 들어보고 차가 얼마나 쿨럭 썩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쿨럭 썩었어요. <laughs> 뒤에 문짝 부식부터 해서 예전에 03년식 그 용인에서 그 온 거 그 차 비슷할 거야 아마.
가구
여기 띄워라.
어마어마하네요. 예.
비슷하지. 연식이 많이, 주행거리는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아무튼 많이 노후화가 됐습니다. 아무튼 군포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고고.
고. 앞 채우는 이 소리, 앞 채우는 소리.
예.
이거 끝나고 시동.
지금 좀 방전돼가지고.
엔진 좋다면서요. <laughs> 소리가, 엔진 소리.
아니, 이게 처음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바깥에 세워놔가지고 이게 좀 있으면 괜찮아.
<laughs>
아니, 보링한 거고 추워서 그래, 추워서.
여러분, 이렇게 차주분들은 자기 차가 다 좋다 그래.
에이,
엔진 소리가 우리가 매입을 해서 팔 수가 없어요, 이런 거는.
아니라니까. 이거 도색만 해서요.
아이, 수출 이런 데는 사장님, 이런 데는 도색이 안 돼요.
팔아도 에이, 다 돼, 왜 안 돼. 에이, 좀만 좀 투자해가지고 2천 받아도 된다니까. 아, 좀만,
어떻게 2,000원을 받아 이거를. 아유,
아, 2천 불러가지고 한 100, 110 정도 주고. 그러니까
이건 도색이 안 돼요, 사장님.
도색이 왜 안 돼요, 사장님.
안 돼, 안 돼.
에이.
샌딩해도 안 돼. 이 문 다 썩었는데 이게 도색이 돼요. 다 일어나는데 위에다가 덧방을 가져와봐. 이게 다 벗겨지는데 이게 다 썩어가지고 안에 여기다 도색한다 해도 안 돼. 이 봐봐.
그러니까 몇백은 투자하셔야 돼.
안 돼. 이거는 아예 건들지도 못하고 수출 내보낼 거예요. 수출. <laughs> 수출에서도 이게 엔진 소리 들어보고 안 가져가면 어떡하지?
아, 잠깐, 잠깐, 잠깐.
차가 고생을 많이 한 차네.
아, 이거 7년식이에요.
<laughs> 77만 킬로입니다. 2007년식 77만 킬로. 와, 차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쩔어가지고. 이런 상태의 차를 사장님 500만 원 드려도 사겠어요? 안 사지?
난 사죠. 지금 당장도 끌 수 있다니까. 저 주차장 때문에 그렇다니까요.
아씨, 되겠네. 마지막 검사 언제 했어요? 10월에 한 거예요?
그렇죠.
10월에?
했지.
검사 안 되면 이거 차도 안 되고 넘버도 안 돼요. 차에 없으면 어떡하지? 도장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나?
응.
다시 만들어도 돼?
아까 그 도장으로 인감으로 바꾸면 돼요. 바꾸고 서류를 다시 떼야 돼요. 도장이 없으면, 자, 이 도장은 있잖아요.
응.
이게 사장님 이름이잖아요.
응. 응.
이걸로 인감 도장으로 변경을 하면 돼요. 변경하고 서류를 인감을 다시 떼야죠.
아닌가?
저기 가서 없으면.
그거 있을 거예요.
응. 자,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차량은 손님 아까 빨끈했네 아주. 차를 수리해가 팔면 <laughs> 2천만 원 받을 수 있다.
에이, 좀만 좀 투자해가지고 2천 받아도 된다니까. 아, 좀만.
어떻게 2,000원을 받아 이거를. 아유.
아, 2천 불러가지고 한 100, 110 정도 주고.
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무리 그래도 저거는 우리가 손 못 대고 수출로 이제 보내드리는, 정리해드리는 차원에서 보내드리고, 이제 넘버 때문에 온 건데 넘버 이렇게 계약이 잘 됐는데 진행하면서 도장이 안 맞아서 도장 꼭 확인해야 된다고.
네.
안 맞아서 주민센터 가서 다시 변경을 해서 인감을 새로 발행했습니다. 그래서 서류는 다 갖춰졌고, 연식 뭐 낮은 거나 높은 거나 개별화물 넘버, 용달 넘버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를 주세요. 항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고 팔고 하루에도 뭐 적으면 2개, 많으면 5개씩 접수도 하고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 없을 리가 없습니다. 전화 주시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전하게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디젤트럭 육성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